자, 칠백십칠 번 가겠습니다. 저 요 안쪽에 얘가 이제 t로 이렇게 잡을 건데요. 자, 일단은 그 요걸 t로 잡기 위해서는 sin x를 먼저 구해야 되겠지. 자, x가 이럽니다. 자, 영에서 파이까지 sin은요, 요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영에서 일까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얘가 sin x는 값이 영에서 일까지 이렇게 됩니다. 거기다가 파이를 곱할 거잖아. 양변에서 파이를 곱하면 파이 sin x가 되고 얘는 파이가 되고 얘는 영이 됩니다. 자, 얘가 t의 범위야. 그죠? 자, 그래서 sin의 t는 일이 되는 거니까, 자, 일을 구하면은 어디에서 어디까지? 영에서 파이까지. 자, 영에서 파이까지. 자, 영에서 파이까지는 여기에 일이 되는 거는 딱 하나밖에 없지. 여기가 얼마입니까? 이분의 파이입니다. 그쵸? 자, 이분의 파이가 나왔을 때 얘가 일이 되는 거니까 t 값은 t는 얼마다? 이분의 파이밖에 안 됩니다. 요 범위 안에서. 그지? t의 범위 안에서. T의 범위가 어디에서 어디까지? 영에서 파이까지 안에서. 그지? 자, 그래서 t를 다시 가니까 파이 사인의 x잖아. 얘가 얼마가 되는 거? 이분의 파이가 되는 거니까 얘는 파이 파이 없애면 이분의 일이 되는 거다. 그지? 이분의 일. 자, 그래서 얘는 파이 없애고 어, 원래대로 써고 밑에다 쓸게요. 자, 얘를 없애면 sin x는 이분의 일, 얘를 구하라는 거잖아. 그러면 원래대로 치환 범위 말고 원래의 범위로 들어와 가지고 여기에 다시 푸는 거야. 어디까지? 파이까지잖아. 그치? 거기에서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 이분의 일이니까 선생님 뭘 쓰더라? 간격각. 요 간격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면 이 육분의 파이잖아. 얘가 육분의 파이. 자, 그래서 여기는 육분의 파이고, 자, 얘는 얼마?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니까 육분의 오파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답은 육분의 파이와 또는 육분의 오파이. 자, 이렇게 두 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육분의 파이 또는 육분의 오파이가 정답입니다. 아셨죠? 자, 얘는 일시적으로 요 안을 t로 치환을 해가지고 구한 다음에 다시금 원래 그 x를 다시 구하면 되겠죠. 아시겠죠?